오늘은 트론과 함께 시티몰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시티몰에서 뭐 살 것도 있으면 사고, 그 다음에 식사도 좀 하고 오려고 해요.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시티몰입니다. 어디 가든 개가 있어. 시티몰 안에 있는 푸드코트고요. 여기는 필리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졸리비, 챠우킹, 이나살. 필리핀식, 중국식, 서양식. 여기는 구운 치킨이라든지 이런 거를 판매를 하고요. 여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중국식이지만 튀김이라든지 noodle, 만두 이런 것들 판매하고요. 저기는 햄버거랑 치킨이 주로 판매합니다. 신기한 건 이 전 매장이 모두 밥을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Paa tatlo. Tapos spicy? Spicy. Ah, walang spicy. Okay, okay lang. Sa paa, tapos ano, only rice? Papa ni mami ko, 먹을 거야?
Only rice. 오케이.
Okay, tatlong only rice.
배고프니까 많이 먹어야지.
Yun lang, yun lang. Ano rin ah. Wala na.
트론이 여기서 시키는 동안 저는 차우킹에서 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국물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요 wonton soup을 시키시면 됩니다. This tatlo wonton mami regular.
For here, sir?
Yes.
With siopaw or
No, only 96 peso.
what's your drink, sir?
No need. This isang chicken and sauce platter.
Okay. Just call your table number.
Okay, thank you. 이렇게 번호를 주고 자리에 앉고 있으면 번호를 불러줍니다. 그럼 가서 픽업을 하면 돼요. 자리는 그냥 아무데나 앉으시면 되고 조용한 데로 앉겠습니다. 여기 왓슨스라고 약간 약국 겸 화장품을 파는 그 한국에 뭐지? 애슐리영? 뭐지 그거? 올리브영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도 백신을 무료로 맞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외국인도 맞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제가 지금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간장하고 고추, 식초를 섞은 소스를 만들려고 왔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없어진 것 같아요. 다 미리 만들어주나 봐요. 이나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직접 닭을 구워줘서 훈제 향이 더 뛰어나거든요. 약간 한국의 김밥 천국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가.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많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얼마지? 10페소인가 15페소를 추가하면 unlimited rice라고 해가지고 밥을 무제한으로 주거든요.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밥을 많이 드시는 분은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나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간장하고 고추기름을 주는데 여기에 라부요를 하나 추가를 해가지고 잘라서 드시면 아주 아주 맛있죠. 그리고 항상 이 깔라만시를 간장에다 넣어서 드시면 매우 좋습니다. 감칠맛이 더 나요. 트론 잘 먹을게.
많이 먹어.
<laughs> 고추기름하고 고추랑 간장, 그 다음에 깔라만시 섞은 소스를 밥에다 비벼 먹으면 진짜 밥도둑이에요. 이게 우리는 고추기름이라고 부르지만 여기 사람들은 chicken oil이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이름이 chicken oil이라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꿀맛입니다. 방금 차우킹에서 시킨 만두 국물이 나왔습니다. 이거 그냥 우리가 먹는 만두 약간 그 멸치국수 느낌의 국물 맛이에요. 맛있어요. 만두를 여기 만두 소스에 찍어 먹으면 치킨 이나살. 이거야 이거. 한국에서 가장 그리웠던 음식. 지금 밥을 또 먹으려고 가져가고 있거든요. Isa pang rice po. 그럼 이렇게 퍼가지고 툭 아이스크림 주듯이 이렇게 가가지고 또 먹으면 됩니다. 참 신기한 시스템이죠. 그릇이 좀 더러워서 죄송합니다. 밥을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트론.
와, 진짜 배부르다.
<laughs> 장 보러 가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먼저 먹을까?
아니야. 장 보러 가자.
아, 그래, 장 먼저 보자. 장 보러 가자.
Let's go.
트론, 아까 백신 맞을 수 있다고 했잖아.
맞아.
관광객들도 맞을 수 있어?
아, 당연하지. 이제 나가나 봐. <laughs> 다시. 아, 여기 안에. 아스트라제네카 물어보자.
Normal temperature. Normal temperature.
Miss, saan pwede magpa-inquire about vaccine?
Booster, sir.
Booster? Ah.
Ano, sir, kakatapos lang. Bali, every Monday to
Ah.
Saturday po. 10 a.m.
Monday to Saturday, 10 a.m. hanggang what time?
Until 3 p.m. Pero ngayon kasi, sir, nag ano sila early.
Normally 3 p.m. Early out, walang gaanong customer. 여기서 맞을 수 있어.
관광객들도?
어, 관광객 다.
아, 그럼 뭐야? 화이자야, 모더나야, 뭐야?
오늘은 아스트라제네카랑 사이노박 있어.
아, everyday 다 달라져?
Everyday different vaccine.
Ano po? No po. Yan po yung available dito. Bali po yung Pfizer and Moderna doon po sa second floor.
좋다.
Thank you. Very good information.
Thank you, salamat po, salamat. 다시 종합해 보자면 여기 왓슨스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랑 사이노박이라는 백신을 맞을 수 있고, 여기 올라가면 2층에 있는데 2층에는 다른 종류의 백신을 현지인이나 아니면 관광객 모두들 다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
파이저랑
자, 장 보러 들어왔습니다.
장 보러 가자.
오케이, 장 보러 가자. 씨티몰 안에 세이브몰이라는 또 다른 이렇게 생필품, 뭐 음식 같은 걸 살 수 있는 마트가 있거든요. 오늘 여기서 장 볼 예정입니다. 들어가자고 했는데 왜 나왔냐면 트론이 화장실 갔습니다. Hi. <laughs> 쑥스러워할 거면서 왜 인사했어? 예전에 여기서 다 코코넛 쉐이크, 감자튀김, 팝콘, 그 다음에 그 터키 그 이렇게 쌈 싸먹는 거 있죠? 그 뭐라 그러지? 아무튼 그런 거 다 있었는데 지금은 잠깐 문을 닫은 상태인 것 같고, 간식으로 이거 좀 추천해드려요. 양념 감자인데 보이나? 그냥 작은 걸로 해서 뭐 치즈맛, 어니언 맛, 갈릭 맛, 바베큐 맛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배스킨라빈스처럼. 그래서 이거는 한 번씩 맛보면 너무 좋을 거예요. 아, 우리 아들이 좋아했던 건데. 보고 싶다.
가자.
트론 몸이 좀 가벼워졌어?
어, 맞아.
많이?
많이 많이 먹었어.
<laughs> 잘했어.
아, 너무 좋아. 맛있어.
이렇게 카트를 하나 꺼내고 장바구니 넣고, 많이 살 거면 밑에도 넣고
그렇지. 나 콜라 잘 마시니까 콜라 1.5리터 10개 사면은 이거 4일?
가봅시다. 4일?
어,
1.5리터짜리 콜라 10개를 4일 안에 마신다고?
6개, 6개.
6개를?
음,
하루에 한 개, 몰덴 한 개네?
more, more. 한 개 더.
대박.
또 몸이 좋아졌어.
<laughs> 아, 그거 먹고 몸이 좋아졌다고?
<laughs> 어, 콜라 마시면은 당연히 몸이 좋지.
몸 뼈가 다 녹을 것 같은데? <laughs>
원래 보라카이는 가면은 이런 거 못 사.
왜?
이거 만들기 전에 다 칼리보에서 봐야 돼.
아, 이런 거 사고 싶으면 예전에는
여기 없어, 보라카이.
보라카이 없었고 깔리보 같은 데서만 살 수 있었어?
어, 망했어.
왜 망해?
코크제로 없어.
<laughs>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laughs> 망했어.
캔 있잖아, 캔.
그래, 칸으로 사야 돼.
급한 대로 캔으로라도 사.
그렇지. 아, 문제야. 뭐 있지? 아, 이거 창피해. 나 이거 너무 좋아하니까.
뭔데 이게?
Gummy bear.
<laughs> 아, 이거 좋아한다고?
맞아.
아, 애기들 먹는 것 같은데?
맞아.
트로는 콜라 좋아하고 저런 거 좋아하고 큰일 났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도 술 담배를 안 하고 뭐 술은 어쩌다 한 번씩 먹긴 하지만, 근데 트로는 맨날 이런 거 먹고 저는 되게 건강식을 나름 챙겨 먹거든요.
응. 아, 그렇지. 맞아.
물도 마시고 뭐 좀 기름진 걸 좀 덜 먹으려고 하고 야채도 많이 먹으려고 하고 하는데, 중요한 건 트론이 더 건강해.
맞아. Hello.
<laughs>
Ant. 어디 있어?
Ant?
Ant.
For white ant?
Outside the house, there's many ants.
So black color or white color?
Black color.
내가 black color 죽이는 거 한국에서 가져온 거 줄게.
아하. 아, 있어?
그게 뭐냐면 붕산이라고 하는 거거든? 봉숭아물 들여본 적 있지?
뭐야?
손톱에다가 그 꽃으로 해가지고 해본 적 없어?
해본 적 없어.
그게 붕산이라고 하는 거거든?
아하.
그거를 설탕이랑 1대1로 섞어서 물로 녹인 다음에 밖에 놓으면 개미들이 다 그리로 모여.
어, trap이네.
그럼 먹고 집으로 가져가. 그럼 여왕개미가 먹고 죽어.
어. 진짜? 어, 좋은데?
내가 조금 줄 테니까 한번 try 해봐. 한 1 week 걸려, 1 week.
오케이, good, good.
근데 그거 한번 하고 나면 장담하는데 한 달 동안 개미 없어. 트로는 맨날 밥 안 먹고 이렇게 콜라, 초콜릿, 바, 불량식품 같이 생긴 거, 젤리.
애기처럼.
왜 맨날 이런 거 마셔? 아, 이런 거 먹어?
나 아직 애기니까.
쌀?
이렇게 먹으면은 6살? 7살?
<laughs>
자기야, 오늘은 운동 몇 시 할 거야?
운동? 오늘 rest day인데?
아, 진짜?
<laughs> 어제도 rest day, 엊그제도 rest day.
좋다, 좋다. <laughs> 맨날 rest day 안 해?
지금 한 8일 됐는데 하루 나갔어, 하루. 전 왜 이렇게 게으를까요? 왜 카드가 안 된대?
모르겠어. Why, bakit hindi pwede, miss? Offline?
아, 트론 생활력 강한 남자. 이렇게 다 에코백을 하나씩 들고 다녀. 역시. 아이스크림의 사진에서는 엄청 커 보였는데 뭔가 급하게 끝낸 느낌이야 지금. 이렇게 돌리다가 쓱 하고 끝내버린 느낌?
맛있다. Hershey.
돌리다가 쓱. 이게 600원이랍니다. 허시 초콜릿. 맛있다.
Dark chocolate 느낌.
엄청 맛있다. 이렇게 오늘의 장보기는 끝났고 집에 갑시다.
가자. 콜라. 조금밖에 못 사네.
<laughs> 콜라가 그렇게 좋아?
당연하지.
<laughs>